프로필 한번 찾아봤어요. 여기 보면 2021년 인디스탕스 우승, 2020년 유재하 음악 경연대회 대상, 2022년 엠넷 그레이트 서울 그린베이전 우승. 뭐 약간 트로피 사냥꾼 같은 느낌인데 사실 이렇게 많이 이제 상도 받고 주목도 받았는데 튠업에 와서 또 뭘 더 얻고 싶어서 참가했는지가 제일 궁금해요.
네. 어, 사실 지원 사업이 아티스트가 더 높은 곳으로 이렇게 도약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잖아요. 근데 저희가 저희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아직 신인 같은 마음이고, 지금 남들이 보기에는 터치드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저희는 아직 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튠업이 또 이제 많은 아티스트들이 선망하는 그런 지원 사업이고, 또 동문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 저희도 알고 있기 때문에 터치드도 튠업의 동문이 되어서 조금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은 터치드가 지금 생각하는 앞으로의 미래, 목표, 포부 이런 거는 어떤 건가요?
저희 터치드는 국내에서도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싶고, 또 더 나아가서 해외에 있는 대중분들에게도 한국에 이런 멋있는 락을 하는 팀이 있고, 한국에 요즘에 이제 K 아이돌이 이제 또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. 근데 좀 K-락도 이만큼 매력이 있고 뭔가 좀 들을 만한 그런 재미가 있는 매력들이 있구나라는 거를 알리고 싶고, 그 선두에 이제 저희 터치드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, 그 꿈을 좀 이루길 바라겠고요. 하나 사소한 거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멤버가 4명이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세션 기타리스트에서 two 기타로 연주를 하시잖아요.
네네.
two 기타로 늘 이렇게 하시는 편인가요?
아니요. 4인으로 공연을 할 때도 있고, 또 5인으로 세션분께 이렇게 부탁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늘 5인으로 하면은 아예 그냥 고정으로 하는 게 어떻겠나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, 네.
네.
아니, 그냥 사소한 질문입니다. <laughs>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. 네. 네.
4인으로도 하고 5인으로도 하고.
네. 네. 알겠습니다. 다음 곡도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